왜냐면은 그 우리 11시에 하기로 해가지고.
아, 쿠크세이튼이요. 하시기로 했으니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내일은 길드 그거 없나? 길드 토벌전?
있긴 있는데 아마 다 못할 거예요.
아,
그런 거.
해야지. 그래도 토벌전 해야지.
<laughs> 진짜. 아하이. 너무 크잖아 소리. 저 호크 올게요, 팀님.
네?
빠도 오시는 거.
아, 루네 없어?
갔죠?
갔죠.
루네, 루네 나갔어?
엉크 떠서 갔잖아요.
네.
아하, 핸드폰으로 되지. 핸드폰으로 되지 않나? 방패 밑으로 쫓아내려가게 계속 코고니까.
그냥 소리를 줄여놨어요, 저는.
보냈어요, 형님.
오, 너 관리자야?
예.
어,
아, 레전드.
상으로
아, 코골 다 쫓겨나 버렸네. 아,
아,
영상각. <laughs>
아,
<laughs>
아, 어떡해. 근데 엄청 피곤하실 만도 하지, 근데. 아,
근데 피곤하면은 이거 오레아를 돌지 말았었는데.
100대로.
아.
하.